네, 정말 기분 좋고요 예, 난디너디 지금 모연성을 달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저한테 이제 제, 저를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제가 질 거라고 제가 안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게 저를 더 자극하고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제가 증명했고 앞으로 MMA 챔피언까지 이제 곧 새로운 로데프 시의 시대가 올것 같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운동하면서 항상 이제 상대방의 타격이 좋으니까 저도 그 타격에 대한 대비와 보완을 많이 했고 저는 무조건 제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러기가 왔을 때도 이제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제가 이제 케어시킬수 KO 있었던 그런 계기와 전략을 잘 짰던 것 같습니다. 발걸이를 최대한 만들어서 발을 견제하다 보면 무조건 이제 오카가 자기 주먹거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무리해서 이제 들어올 거라 생각했고 그때 이제 제 주먹을 카운터를 노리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잘 맞아 떨어진 거 같았고 오늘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오카라는 상대만 보고 제가 훈련을 해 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조금 지켜봐야 될것 같고 어떤 성도, 선수가 이제 제가 이제 이번 경기로 제 실력을 증명한 만큼 저도 그렇고 이제 로드 FC에서 저에 걸맞는 상대 선수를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뭐 K, 무조건 KO로 이긴다는 생각은 했지만 그게 30초 전일 거라고는 지금 이제 예상을 못 했는데 그게 최대한 빨리 제 전략에 맞아떨어졌고 이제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뭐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뭐더 노력해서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같이 노, 노력하고 고생해주신 팀진이로서 재겸이 형 그리고 사비 MMA 이재성 감독님 그리고 항상 옆에서 도와준 석규형 많은 분들 이제 함께 나눠서 제 승리를 같이 만끽하고 싶습니다 MMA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정말 제 가치를 증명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더 기대해 주시고 제 이제 경기에 많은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